안녕하세요. 강남주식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증권사 신규 레포트 중에서는 상향된 종목 중에 SK케미칼, SK증권 리포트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올라왔는데 글로벌 백신 CMO 회사로 거듭나다. 안동공장 백신 공장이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capa도 좀 많이 늘리고 추가적으로 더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EPS는 21,970원, 타겟 프라이스가 50만원으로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코로나19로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의 CMO 수주를 받아서 백신 기업 가치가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물량은 2020년 3분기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백신 실적 견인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또한 독감 백신 수요 증가로 2020년 3분기 백신 실적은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후 고객사들의 임상 3상 결과 기대볼 만하다는 판단이고, 백신 가치 상향 조정하며 목표가도 50만원으로 상향하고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기업 가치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더욱 상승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 수주와 노바백스 수주를 감안해서 CMO 가치를 한 4조 500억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백신 안동 공장이 full capa로 가동되었을 때 산정 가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SK 바이오사이언스 내년에 상장 예정이라서 최근에 IPO 하는 종목들이 다 대박을 터뜨려서 기대가치도 상당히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 매출액 예상치를 보면은 2019년도에 1조 4272억, 올해 예상치는 1조 1933억, 2021년도 예상치가 1조 3146억, 2022년도 예상치가 1조 4809억으로 추정 예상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2019년도에 803억, 2020년도 올해 예상치는 997억, 2021년 예상치가 1118억, 2022년도 예상치가 1311억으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점진적으로 상향 조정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도 이번 공모 자금이 사상 최대치를 갱신할 정도로 상당히 좀 많이 몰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내년에 상장 예정인데 그 기대 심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서 이 SK케미칼 주가도 상장 이전까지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점 대비해서 많이 급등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2주간에 걸쳐서 이제 조정을 보였지만은 주가가 눌림목 빠지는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 성격으로 횡보하면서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다시 또 양봉으로 반동 시도를 하면서 끝났고요. 그리고 안동 백신 공장이 최근 2년 사이에 캐파를 좀 많이 늘렸고 추가적으로 더 증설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CMO 수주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기대하고 공장을 더 증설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또 상당히 좀 있어 보이니까요. 잘 보시다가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 한 종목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